고객분들의 상황 그리고 목적지에 맞춰서 루트를 제안드립니다. 보험나침반티비 이주영 팀장입니다. 네, 모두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평소에는 이제 뭐 어떻게 보험 가입을 해야 되는가, 어떠한 질병이 있는 분들은 어떻게 보험 가입해야 되는가, 이렇게 가입 방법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다르게 보험을 가입하시면 안 되는, 제가 가입을 조금 미뤘으면 하는 상황들에 대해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바로 고지 의무에 위반되신 사례들이에요. 예시를 들어볼게요. 자, 내가 열심히 집을 지은 거예요. 약 십 년 동안. 저기 아무도 살지 않는 부지에다가 몰래 가서 지은 거예요. 이게 불법이든 합법이든 나는 십 년이라는 시간을 부은 거죠. 근데 내가 어, 딱 다 짓고 들어가려 하는 순간에 웬 정장 입은 사람이 와가지고 어, 여기에 이렇게 지으시면 안 됩니다. 이런 불법이에요. 이 건물 당장 음, 부수세요 라고 한 겁니다. 어, 당황스럽죠. 열심히 지었는데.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나는 이거 불법으로 지었으니까. 그럼 나는 열심히 지은 내 노력과 상관없이 이 건물 허물어야 되는 거예요. 노력은 사라진 거죠. 근데 우리가 단순히 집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보험을 가입할 때도 이러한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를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십 년 동안 열심히 보험을 가입한 거예요. 넣었습니다. 근데 고지의무 위반해가지고 보상이 안 된다 생각해보세요. 이 사례와 똑같은 거라니까요. 꼭 여기에 대해서 우리 가벼운 문제가 아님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국소비자원 자료입니다. 이천십칠 년도 십팔, 십구, 이십 년도 초반까지 있던 기록인데요. 자, 보험가입 고지의무 분쟁이 백구십오 건이 발생을 했대요. 그 중에 육십 퍼센트 정도는 어, 의도치 않게 고지의무 불이행, 그리고 이십 퍼센트는 아, 잘못됐죠. 설계사의 고지의무 이행 방해, 그 나머지 건들이 있습니다. 이게 백구십오 건, 매년 한 평균 오십 건 정도의 사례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지급 거절한 보험금 현황을 보니까요, 백만 원 이하도 있는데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이상도 있습니다. 작은 금액이 아니죠. 이게 내 사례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암의 진단이 됐고, 아, 정말 이 병원비가 필요한데 보험금 지급이 안 된 거예요. 내가 칠 년 전, 팔 년 전에 고지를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최근에 있던 두 가지 사례를 보시면서 여러분들께서 아, 이런 사례가 해당이 된다. 저는 당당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지의무 위반할 바에는 보험 가입하지 마세요. 바로 사례 보겠습니다. 자, 고혈압약 드신 분입니다. 약 칠 년 드셨고요. 이 년 전쯤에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와 수술비가 들어간 보험을 가입하셨어요. 그리고 보험금 청구 기록이 없었기 때문에 고객분께서 이상을 한 거예요. 어, 내가 청구 기록도 없고 어, 보험사 얘기한 것도 없네. 내가 약을 먹는 거 걔들이 어떻게 알아? 라고 생각한 겁니다. 근데 보험사에서 조사를 나간 거예요. 수술한 병원 가가지고 차트 기록 봤습니다. 어? 이분 수술하셨는데 이전에 의사 기록 보니까 약을 오래 드셨네. 어, 보험가입 이전부터 고혈압약 매달 매달 드시러 오셨네. 이거 고지의무 위반이다. 이렇게 해서 발견돼가지고 이거 보험금 지급도 안 됐고요. 보험 해지됐습니다.
이런 사례가 첫 번째로 있었고요. 자, 두 번째, 갑상선암 부지급 사례였습니다. 꾸준하게 혹 검사를 하신 분인데, 자, 최초의 검사를 하고 일 년 뒤에 암보험 가입한 거예요. 고지 없이. 그리고 나서 삼 년 뒤에 암에 걸린 겁니다. 자, 이분께서는 이 생각하셨어요. 아, 이게 보험은 삼 년이 지나면 해지 못 시킨대. 보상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이분 상품은 해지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보상은 안 됐어요. 왜냐면 내가 보험가입 이전에 있었던 혹에서 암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렇지 않는 사례도 있어요. 근데 이분께서는 내가 이전에 갖고 있던 혹에서 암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분은 보험이 보장되지 않으셨습니다. 실제 증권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보험 기간 중에 발생한 질병에 대한 보상을 하는 게 일반적인 건강보험입니다. 근데 이분께서는 이전에 이미 질병이 있었죠. 그래서 보장이 안 됐습니다. 자, 두 가지 사례 볼게요. 하나는 약을 먹었던 사례, 하나는 내가 꾸준하게 검사했던 사례. 뭐 보험은 하나 해지되고 하나 해지되지 않았지만 결과적으로 두 경우 다 보상은 안 됐습니다. 우리가 보험은 가입할 수 있어요. 보험금 청구 기록만 없다면 내가 고지 안 하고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책임은요, 우리가 보험금 청구하게 됐을 때 질 수가 있어요. 고지 의무 위반으로 말이죠. 아까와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집을 왜 짓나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집은 들어가 살려고 짓는 거라 생각을 합니다. 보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지금 당장 가입하자고, 더 저렴하게 가입하자고 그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결국에는 보험은요, 우리가 보상받기 위해 준비하는 거예요. 고지 의무 위반으로 지금 고-, 가입을 고민하시고 계신다고 하면 저는 꼭 말씀드릴게요. 차라리 당당히 고지하시고 지금 당장 가입이 안 된다고 하면 나중에 가입하세요. 혹은 유병자 보험으로 가입하세요. 보상이 안 되는 보험은 저는 정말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이에요. 보험을 가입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사례에 대해 말씀드렸고요. 정말 여러분들께 도움 될 만한 영상 만들고 싶습니다. 꼭 오늘 영상 보시고 꼭 참고해 주세요. 그 영상 여기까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인은 주 글로벌 금융판매 보험대리점 소속이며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주 글로벌 금융판매 대리점 소속 보험설계사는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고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보험계약자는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보험약관 등을 반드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